왜요?
아, 요새 내가 건망증이 심해진 것 같아. 자꾸 깜빡깜빡해.
저도 깜빡깜빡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.
야, 음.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.
똑똑히 차려야죠.
아, 그런 의미에서 물 좀 떠와.
또 심부름이야.
아, 아, 음. 근데 도치 얘는 왜 안 오는 거야? 왕자가 기다리는데.
어, 왕자님 일찍 오셨네요.
나를 하루 종일 기다리게 하냐? 어디 갔다 왔어?
어? 목말라서요.
아, 그랬구나. 물 마시러 갔다 왔구나.
예, 아, 요즘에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, 어, 큰일이에요 이거. 어.
그러면은 고양이 자세로 이렇게 예, 엎드려 있으면은 허리가 안 아프대.
고양이 자세? 어. 오, 시원한데요? 어, 시원해. 어.
근데 너 뭐하냐?
어? 말타기요. 뭐예요, 안 타고?
어, 그래 그래, 말타기. 아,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.
아,
아, 아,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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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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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뭐예요?
어, 자고 있었어.
어,
야, 빨리 안 자고 뭐해? 잠잘 시간이잖아. 어쩔지구.
꼴밤 맞기 가위바위보 하는 거예요.
좋았어.
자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이겼다.
뭐예요?
아, 기지개 피는 중이었어. 아,
아, 가위바위보 할래요?
어, 좋아, 게임하자.
꼴밤 맞기예요.
어, 좋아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야, 이겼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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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아파, 아이고 아파.
야! 뭐 하세요?
말타기. 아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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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
아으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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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으랴.
아우, 아이고 무거워.
아, 아, 허리가 아파.
아, 야, 너 뭐하냐?
아, 허리가 너무 아픈 것 같아요.
야, 허리가 아플 때는 고양이 자세를 취하면 돼.
어, 고양이 자세, 고양이 자세 이렇게 하면, 오, 시원해.
어, 고양이 자세를 취해봐. 그러면 시원하지?
어, 너무 시원해요.
근데 너 뭐하냐?
말타기? 뭐예요, 안 타고? 빨리 타세요.
어, 좋아. 아, 가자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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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허리, 아, 나와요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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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<laughs> 아, 아, 아야!
뭐 하세요?
어, 자려고. 야, 빨리 안 자고 뭐해?
어, 자야겠다.
어쩔지구?
아,
아, 시원해. 하하하하. 어, 뭐야? 화장지가 없잖아. 도치야, 나 화장지 좀 갖다 줘.
왜요? 아이, 귀찮게 뭐야. 아이.
너 뭐하냐?
글쎄요, 볼일 좀 보려고요.
아, 그렇구나. 어? 화장지가 없네. 도치야, 화장지 좀 줘.
여기요. 휴지가 없네. 휴지 좀 주세요.
아, 알겠어.
뭐지? 아,
나 화장지가 없네. 아, 도치야, 화장지 좀 줘.
아, 여기요.
어, 뭐야? 이거 뭐야? 이걸 왜 나 준 거야?
버려달라고요.
아, 그렇구나. 알겠어. 아, 도치야, 싸긴 쌌는데 뭔가 좀 찝찝하다.
저도요.
희한하네.
지구별 보고서.
까먹지 않게.
메모는 필수.
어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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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구 어쩔 어쩔 지구 지구 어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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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구 어쩔 어쩔 지구 지구.